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자, 6회 동형 모의고사 이번 시간 마지막 시간입니다. 자, 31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신청 대리와 관련해서 틀린 것입니다. 1번은 매수 신청 대리 최저매각가격이 10% 매수보증금 제공을 해야 됩니다. 차순위 매수 신고는 그 신고액이 최고가 매수 신고액에서 그 보증금을 뺀 금액을 넘는 때에만 할 수 있습니다. 자, 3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공유자 우선 매수 신고, 그 다음에 구임대주택법상 우선 매수 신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암기 프린트 34번에 5번에 있습니다. 할 수 없는 게 뭐냐면 소송대리, 명도소송, 배당이의 소송, 기일 변경 신청 등은 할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4번에 차순위 매수 신고인은 매수인이 매각대금을 모두 다 납부하면 보증금을 돌려줄 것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공유자 구임대주택법상 임차인 우선 매수 신고에 따라 차순위 매수 신고인으로 보게 되는 경우 그 차순위 매수 신고인의 지위를 포기할 수 있습니다. 포기해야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있고, 포기 안 하면 매수인이 돈, 최고가 매수 신고인이 돈 다 낼 때까지 기다려야 되겠죠. 암기 프린트 34번에 7번에 있습니다. 따라서 3번이 정답이고요. 32번입니다. 틀린 것은 했는데 교육제도 시험에 반드시 출제되죠. 실무교육은 법률 지식입니다. 그 다음에 연수교육은 법제도의 변경사항입니다. 요것만 차이가 나고 나머지는 실무교육하고 연수교육 내용이 똑같습니다. 교육시간 28시간 이상 32시간이고 연수교육은 12시간 이상 16시간 이하입니다. 그 다음에 보조원 직무교육 받아야 되는데 직무교육은 직업윤리가 교육 내용에 포함되어 있지 않는 것은 거래사고 예방교육밖에 없습니다. 직무교육 3시간 이상 4시간 이하고요. 거래사고 예방교육만 교육시간이 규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틀린 것은 정답은 5번입니다. 연수교육을 받지 않는 경우 500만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다만 대통령령의 개별 기준은 최대 100만원이죠. 거기에 2분의 1을 더하면 150만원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100만원 이하라는 말 들어가면 무조건 X입니다. 연수교육을 안 받으면 500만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자, 다음은 33번 문제입니다. 틀린 것인데 우리 암기 프린트 51번에 1번부터 4번까지 보시면 되겠죠. 그대로 1번부터 4번인데요. 거래정보사업자 지정 신청 시 자격증 사본 제출해야 됩니다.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 신청도 제출해야 됩니다. 사무소 이전 신고 시 등록증 원본 제출해야 되죠. 원본을 제출해야 됩니다. 51번 암기 프린트 동그라미 4번에 있습니다. 따라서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34번입니다. 34번. 틀린 것인데 1번 부정한 방법으로 자격을 취득한 경우에는 자격을 취소해야 됩니다. 징역 벌금은 없습니다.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하면 절대적 취소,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고 포상금 지급 대상입니다. 거짓 부정한 방법으로 지정을 받은 경우 지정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암기 프린트 55번에 1번부터 3번까지죠. 여기에 있는 1번, 3번이 그대로 우리 암기 프린트 55번에 1번부터 3번까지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4번에 거짓으로 정보를 공개하거나 또는 개업공개사에 따라 정보를 차별적으로 공개하면 지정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5번이 정답이네요. 개업공개사가 거짓 정보 공개하면 업무정지입니다. 우리 암기 프린트 55번에 7번에 있는데 업무정지고요. 거래정보사업자가 거짓 정보 공개를 하면은 지정 취소할 수 있고 또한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합니다. 자, 다음은 35번 문제입니다. 분묘기지권에 관한 설명으로 지금 타당성이 없는 것, 틀린 것은 이 말이죠. 36번에 틀린 것인데, 자, 기역을 보면은 분묘기지권은 봉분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외부에서 인식할 수 없는 경우에는 분묘기지권 취득하지 못합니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분묘기지권은 이미 설치되어 있는 분묘를 봉제사고 관리하는데 타인 토지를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의미하는 거지 새로운 분묘를 신설할 권능은 인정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니은도 맞고요. 디귿은 타인의 토지에 분묘를 설치한 자는 분묘를 소유의 의사로 점유한 것으로 추정된다. 추정되지 않습니다. 즉 자주점유가 아니고 타주점유이기 때문에 토지 소유권을 시효 취득하는 것이 아니라 분묘기지권을 시효 취득할 뿐입니다. 자, 그 다음에 리을은 분묘기지권은 법정지상권하고 유사하지만, 지상권하고 유사하지만 지상권의 최단기 존속기간의 법리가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영구무한이 존속됩니다.
미음에 2001년 1월 13일 장사 등에 관한 법률 시행 당시에 20년 지나지 않았지만 1995년도 설치한 경우입니다. 이 판례는 지금 현재 20년 넘었다면 시효취득을 주장할 수 있다. 이게 30회, 31회 2년 연속 출제됐던 지문입니다. 미음은. 비업은 토지 소유자의 승낙 없이 분묘를 설치하고 평온공연하게 20년간 분묘를 점유하였으나 등기하지 아니한 경우 시효취득하지 못한다 했는데 등기 없이도 시효취득을 합니다. 따라서 틀렸습니다. 자, 다음은 시효, 분묘기지권을 시효취득하더라도 분묘기지권자는 토지 소유자가 분묘기지에 관한 지료를 청구하면 그 청구한 날부터 지료를 지급할 의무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틀린 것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36번 문제입니다. 36번. 36번 이거는 뭐 해마다 나오는 문제는 아닙니다. 즉 특수법인인 농업협동조합법에 의한 지역농협은 해마다 시험에 출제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특수법인이 거의 중개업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농업 협동조합 기본법에 의한 협동조합을 지금 갑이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협동조합 기본법에 의한 지역농협을 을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즉 농업협동조합법에 의한 지역농협은 특수법인이고 협동조합 기본법에 의한 협동조합은 일반법인이라는 이야기죠. 자, 그래서 1번에 일반법인과 특수법인 모두 인장등록은 해야 되고요. 보증설정은 해야 됩니다. 다만 특수법인은 책임자가 공인중개사일 필요가 없습니다. 맞습니다. 2번 일반법인은 2억 원 이상 보증설정해야 되고요. 특수법인인 지역농협은 1,000만 원 이상 보증설정이고, 그 다음에 3번은 협동조합 기본법에 의한 협동조합인 일반법인은 법 제14조에 규정된 업무를 겸업할 수 있지만 농업협동조합법에 의한 지역농협은 그 농업협동조합법에서 정하고 있는 업무만 할 수 있습니다.
4번이 정답이네요. 특수법인 지역농협은 자본금이 1,000만 원 이상이어야 한다. X입니다. 예, 특수법인은 등록 기준을 적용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본금이 얼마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1,000만 원 이상이어야 된다. X네요. 보증설정 금액이 1,000만 원 이상이죠. 자, 5번에 일반 법인인 협동조합 기본법에 의한 협동조합은 중개사물 매매 교환 임대차 중개를 할 수 있지만 농업협동조합법에 의한 지역농협은 조합원을 대상으로 농지 매매 교환 임대차 중개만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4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자, 다음은 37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틀린 것은 했는데 1번이 정답이네요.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권자와 허가권자를 묻는 문제입니다. 허가권자는 장관이 아니라 시장군수구청장이죠. 허가구역 지정권자는 장관 또는 시도지사입니다. 따라서 허가권자인 시장군수구청장에게 자금조달계획 등을 제출해야 됩니다. 1번 틀렸습니다. 2번은 15일 이내 허가처분을 하거나 불허가처분 사유를 서면으로 통지해야 됩니다. 다만 선매협의 절차가 진행 중인 경우 15일 이내에 신청인에게 알려야 됩니다. 4번 15일 이내에 불허가 처분하거나 또는 불허가 처분 사유가 통지가 없는 경우 또는 선매협의 사실 통지가 없는 경우 16일 되면 허가받은 것으로 봅니다. 허가받지 아니하고 체결한 계약은 효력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무효입니다. 38번입니다. 38번. 자, 배당 절차인데요. 배당 절차. 이거 배당받는 순서를 볼까요? 1순위. 1순위가 누굽니까? 1순위가 을임차인 최우선 변제 5천만 원입니다. 최우선 변제 5천만 원. 최우선 변제는 1억 5천만 원 이하인 경우 5천만 원, 1억 5천도 5천만 원, 1억도 5천만 원, 5천이라도 5천만 원이죠. 그 다음에 2순위 배당은 갑 건저당 1억 다 받네요. 그리고 3순위가 뭐냐면 병이 남은 금액 5천만 원이니까 5천만 원을 배당받게 될 것입니다. 병이 5천만 원 배당받습니다.
자, 따라서 38번 문제는 정답은 5번입니다. 병이 1억을 배당받는다라고 해서 X가 되겠습니다. 자, 왜냐면 다시 그러면 한번 볼까요? 2021년 9월 19일 갑이 저당권 1억이고요. 그 다음에 9월 19일 전입신고를 하고 확정일자를 안 받았네요. 소액임차인이네요. 1억. 소액임차인 최우선 면제 먼저 받죠. 그 다음에 갑 1억. 그 다음에 병은 9월 20일에 1억 저당권 설정됐네요. 2억의 경매로 낙찰됐잖아요. 따라서 만약에 이게 확정일자를 얼임차인이 받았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19일 날 확정일자까지 받았다면 병은 한 푼도 배당 못 받겠죠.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39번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9번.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에 대해서 틀린 것을 묻고 있습니다. 틀린 것. 틀린 것인데 1번 보증금이 6천만 원 초과하거나 월차임 30만 원 초과하는 경우에는 계약 체결일로부터 30일 이내 신고관청에 공동으로 주택임대차 신고해야 됩니다. 해제 신고는 30일 이내 공동으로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해제 등이 되지 아니하였음에도 거짓으로 해제 신고한 경우에는 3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고 신고 포상금 지급 대상입니다. 자, 그 다음에 개업공개사가 부동산 거래 신고를 했다 하더라도 해제 신고는 개업공개사가 할 의무가 있는 건 아닙니다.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5번에 계약 체결되지 아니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거짓으로 신고한 자는 취득가격의 100분 5가 아니라 취득가격 자체가 없잖아요. 이런 경우는 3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계약 체결하지도 않았음에도 거짓으로 부동산 거래 신고한 경우는 계약 체결되었는데 거짓 신고한 경우 5% 100분 5 이하 과태료죠. 따라서 5번이 틀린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40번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매제도입니다. 요건 기출문제입니다. 경매는 기출문제 위주로 볼 수밖에 없어요. 올바른 것은 했는데 매각 결정기일은 매각기일로부터 일주일 이내로 정해야 됩니다. 2주 이내라고 해서 X고요. 그 다음에 2번 차순위 매수신고는 그 신고액이 최고가 매수신고액에서 그 보증금을 빼거나 또는 최저매각가격의 10%라고 해야 되죠. 그래서 틀렸고 3번은 항고보증금은 매각대금의 10%입니다. 3번이 정답이네요. 우리 암기 프린트 56번에 10분의 1에 동그라미 3번에 있죠? 암기 프린트 10분의 1에 동그라미 1번 가장 시험에 많이 나왔고 두 번째 많이 나온 게 바로 3번입니다. 항고보증금은 매각대금의 10분의 1, 매수보증금은 최저매각가격의 10분의 1입니다. 그 다음에 4번은 매각 방식은 두 가지가 아니라 세 가지입니다. 기일입찰, 호가경매, 기간입찰 세 가지고요. 그 다음에 5번에 유찰된 경우에는 저감 없이가 아니라 상당 금액을 저감한 후 새 매각기를 정해야 됩니다. 만약에 최고가 매수신고 있는데 매수 보증금을 내지 않아서 실시하는 재매각의 경우에는 저감이 없죠. 근데 유찰돼서 새 매각을 할 때는 상당한 금액을 저감한 후 새 매각기를 정해야 됩니다. 여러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다음 7회, 앞으로 10회까지 시험 보기 전에 10회까지 모의고사, 동형 모의고사 해설 강의를 할 예정입니다. 이번 6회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점수 잘 받으셨나요? 혹시 점수가 안 나왔다더라도 틀린 거 정확하게 확인하신다면 실제 시험에서 가슴 벅찬 희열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7회 모의고사 해설 강의에서 찾아뵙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